따라가는 거 그대로. 따라가는 거 그대로.
<laughs> 하면서 그냥 쓰다듬어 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정도로 좀 연습하고, 그리고 빗을 그거로 바꾼 이후가 진짜 좋아졌어요. 그전에는 저도 슬리커를 샀거든요.
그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저 얘들아, 이쪽 가자, 이쪽. 오늘도 반 바퀴만 도는 거야. 아이고, 신났어. 캐롤, 가자. 가자. 난나 어딨어?
아, 오늘 들리러 왔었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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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. 어이구, 이렇게 신났어. 아이고, 이렇게 신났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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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롤 어디로 갈 거야? 뭐가 지나갔어? 뭐가 지나갔어?
기분도 못
지났어.
캐롤 V.
오, 갔다 갔다. 던지고 도망가.
한 걸음 뒤에 있어.
툼툼, 툼툼 일로 와, 툼툼 일로 와. 앉으세요.
거기
다시 시도. 너무.
왜 울어, 왜 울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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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mounting을 하고 싶은데 mounting을 하지 못했대. 성공하지 못했대.
기회를 놓쳤어, 놓쳤어.
<laughs> 성공하지 못했대.
성공하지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
이제 없다, 없다, 가서 놀아.
아이고.
없다, 없다.
이제 좋아. 지금 주세요, 주세요. 저 소리.
없다, 없어.
모든 걸 잃었어.
없어, 가서 노세요.
그 좁은 공간에서 셋이 뭐해?
그러니까.
<laughs> 내려와. 여기 나와.
응? 가봐. 오. <laughs> 귀여워. 기다려보십시오.
기다려보십시오. 일로 오십시오. 캐롤 이리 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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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맛있겠어요? 아이고 귀여워.
앉아.
왜 이렇게 귀여워?
기다려요. 기다려. 오늘 다 맛있겠다.
오늘도 아침에 발견했어요. 안 밑에 있는 애.
이제 엄청 잘하는데? 그치? 짱인데? 우리 툼툼이? 아, 그 예뻐. 응? 김툼툼 씨. 어? 김툼툼 씨.
은은한 애교 있는 타입.
응? 아, 귀여워. 발을 동동 굴러. 어떡해. 너무 귀엽다.
난나 시작했어?
난나야, 거기 팠어?
너무 귀여워.
뭐 먹을 거야?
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가서 놀아요. 가서 놀아요.
아빠에게 희망을 전해줘야겠다.
무슨 희망?
캐로리네에서 있을 것 같아요.
아. <laughs> 너 우리 집 갈래?
그리고 생강이네에서 입양한다고 했어요.
응?
<laughs>
너 우리 집 갈래? <laughs> 좀 움직여.
못 먹다가 이제.
응.
귀여워.
으쭈쭈쭈쭈쭈쭈쭈. 가보자! 가보자! 가보자!
너는 넘넘넘넘넘넘 귀여워.
가보자! 가보자!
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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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귀여워.
어?
귀여워.
어? 어?
아침에 눈 뜨길 기다릴 때면 귀여워.
계단이. 우와.
너 진료한다.
움직일랑 말랑 하는 꼬리가 너무 귀여워. 여기 쓰다 매주 저기 쓰다 매주 할 때면 귀여워.
오!
어제보다 더 귀여워.
오.
두두두두두 앞만 보고 걸어갈 때면 너무 귀여워.
용기 냈다.
불러도 못 들은 척 모르는 척
용기 냈다.
우와.
때면 귀여워. 안 보는 척 살짝 눈치를 때면 너무 귀여워. 어제보다 더 귀여워. 귀여워.
나왔어. 얘네 아직
너는 귀여워.
옳지.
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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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캐로리.
귀여워.
<laughs> 자, 먹어.
귀여워.
아, 귀여워.
그냥 마냥 귀여워.
얘들아, 이거 뭐야? 캐로리, 이거 뭐야?
귀여워. 너는 넘넘넘넘넘넘 귀여워.
앉아. 앉아. <laughs> 나에게 등을 보인다면 마운팅을 할 것이다.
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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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귀여워.
<laughs> 등을 보이지 마라. 끝.
귀여워. 그냥 마냥 귀여워.
어.
너의 눈에 뜨는 손끝다리 나를 바라볼 때면 내 맘 녹아
아, 귀여워. 이것도 귀여웠다. 잘했어.
언니, 내가 하던 건데.
녹아내려 어쩔 줄 모르겠어.
달라고 해. 달라고 해.
너무 좋아 정신없이 춤추는 너를 바라볼 때면 내 맘 녹아
달라고 해. 난나가.
캐롤린 성격이 급하네.
녹아내려 어쩔 줄 모르겠어.
정리할 때부터. 아이고, 너 우리 팀이네.
귀여워. 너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.
올라갈 거야?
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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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또 한번 올라갈 거야?
귀여워.
한번 갔다 오자.
귀여워.
조심해.
그냥 마냥 귀여워.
오고. 큰일 날 뻔했어.
귀여워. 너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. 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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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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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마냥 귀여워. 너무 쉬운 그 말이 난 싫지만 다른 말이 떠오르질 않잖아.
언니 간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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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가자. 내려가자. <laughs>
하루에도 수백 번쯤 하는 말.
안녕, 언니 간다.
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.
야, 그만 좀 해.
너무 뻔한 그 말이 난 싫지만 다른 말로 대신할 수 없잖아. 하루에도 수백 번쯤 하는 말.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. 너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. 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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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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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마냥 귀여워. 귀여워.
뭐야.
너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. 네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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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.
살살해, 얘들아.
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.
물이 안 빠지는 땅인가 봐요.
아이고, 맛있어.
난 내 손가락 먹었어.
너 지금 뭐 했어? 너 트름했어?
생강아, 안 먹고 가?
우리 생강이 안 먹고 싶은가 보다.
칼 같아.
너는 먹어.
엉덩이가?
너는 먹어.
아, 귀여워.
너는 먹는 것만으로 말하는 거야.
좀 먹어라.
캐롤, 거기서 뭐해?
어구 시원해, 어구 시원해.
판다, 판다.
판다,
판다, 판다. 어우.
어, 네.
난나 땅 파?
틈이 앉아?
생강이 저 빼고 다 짖어요, 사실.
어.
짜봉이한테 가족들한테 다 짖고.
어, 진짜요?
근데 어두워서 못 알아보나. 저는 못 알아보지 않더라고요.
무슨 약간 되게 그거 같죠? 무슨 그 갱단.
갱단?
갱단.
저 약간 가축 같은 양.
몰려다니는.
야, 인간 맞아.
그러니까
지금 틈틈이 어머니가 하시려는 말씀이 그거 아니었다. 진짜 양배추 하니까 딱인 것 같아요. 감자튀김?
여기 치킨 가라아게도 많이 드시긴 하더라고요. 저는 안 먹어봤는데.
치킨 가라아게 플러스 감자튀김?
그
물 잘 마시네.
그래도 도그맥스가 그때
아, 이거 줄 수가 없네. 다른 강아지들이 있어서. 줘도 되나요? 아니, 앉아.
난나 앉아.
일단 주고 우리가 애들을 보면 되지 않을까요?
앉아.
아 여기 여기 여기.
생강이가 동결 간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어.
보니까.
아니 근데 이게 얘는 향이 진짜 아까 딱 열었는데도 제가 느껴질 정도였거든요.
네.
향이 강하니까.
그래서 그런 소리가. 아이고.
오, 왜 안 가?
아, 틈틈이가 약간 짖는 걸 싫어하는 걸 거예요. 생강이 짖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캐롤, 캐롤. 언니 가. 캐롤, 빨리 와.
나 뛰쳐나갈 것 같은데, 캐롤이한테. 들썩인 엉덩이.
방금 엉덩이 움직이는 게 너무 웃겼어요.
캐롤.
각재고.
착해라.
나가서 한 바퀴 돌고 올까? 내가 기운 좀 내서 나가서 한 바퀴 돌고.